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아멘.
아멘. 오늘은 자유로운 신앙생활, 자유로운 신앙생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성경에 기록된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모든 복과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자유로운 신앙생활, 자유로운 신앙생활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자유로우십니까? 다시 말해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누리고 있으신가요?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참 괴롭고 힘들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등장한, 아니 복음서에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혼이 나고 지적을 당하고 저주를 당하고 화해 선포를 당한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이 사람들은 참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금식이면 금식, 기도면 기도, 십일조면 십일조, 율법을 행하는 이 모든 일들에 있어서 이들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복을 내려주시지 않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심지어 예수님 그들을 뭐라고 부르시느냐? 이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부르시면서 그들에 대하여 굉장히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 좋은 모습을 나타내시죠. 그러니 그들은 어떻습니까? 고생은 고생대로 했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느라 고생은 고생대로 했는데 예수님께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들 가운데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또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그리고 우리도 즐겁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이 마태복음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 자유로운 신앙생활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오늘 하나님의 이 말씀을 잘 들으시고 또 기억하시고 붙드는 삶을 사셔서 하나님 안에서 진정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외면이 아니라 내면에 더 신경을 쓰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외면이 아니라 내면에 신경을 씁시다.
내면에 신경을 씁시다.
여러분은 신앙생활 하시면서 어디에 더 많은 신경을 쓰십니까? 어디에 더 많은 비중을 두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신가요? 외면입니까? 아니면 내면입니까? 이 질문에 답을 잘 못하시겠다라면 제가 여러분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는 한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에 나오시기 전에 몸을 씻고 옷을 고르고 또 그 옷을 입고 화장을 하고 이렇게 우리가 준비하는 시간이 더 많았습니까? 아니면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정말 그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더 많으셨습니까? 이제 여러분이 어디에 더 치중을 하시는지 아시겠죠? 대답 안 하셔도 좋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화를 선포하십니다. 그들에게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토록 열심히 신앙생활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께서 화를 선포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은 외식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아멘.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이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속은 어떠했다라고 합니까? 그 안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했다라는 거죠. 이 말씀은 다시 말해서 그들이 사람들에게 보이는 모습, 외면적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굉장히 거룩하고 아름다웠다라는 겁니다. 그 어느 것 하나도 흠잡을 수 없을 만큼 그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실상 그들의 마음과 생각은 어떠했다랍니까? 더러운 생각으로, 탐욕으로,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외식이 무엇입니까? 바로 겉과 속이 다른 것이 외식이죠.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나의 모습과 그리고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내 내면의 상태, 내 생각과 내 마음, 그것이 너무나도 다른 것, 그것이 바로 외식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신앙생활 하시면서 겉과 속이 정말 동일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교회에 나와서 정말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동안에 외식하고 있는 부분은 없으신가요? 사실 우리 모두는 어느 정도 외식을 하고 살아갑니다. 만약 우리가 집에서 생활하듯이 교회에서 행동을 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네, 교회가 굉장히 소란스럽겠죠. 화가 날 때마다 막 우리가 욕을 하고, 예, 집에서 하듯이 막 싸움을 하고, 예, 그러면 교회가 평화롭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오늘 교회에서 보여주는 모습 그대로 집에서 행한다면 어떨까요? 굉장히 화목해지고 굉장히 좋은 가정이 되겠죠. 우리가 주일에 성도들 만나면 어떻습니까? 늘 웃습니다. 미소를 띄우죠. 그리고 서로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아주 젠틀하게 행동합니다. 우리의 그러한 모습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지속될 수만 있다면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천사처럼 보겠죠. 야, 저 사람 천사야. 어쩜 저렇게 착할 수가 없어. 어떻게 저렇게 선할 수가 없어. 우리가 이런 이야기들을 다 들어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 모두는 외식을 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하죠. 그래서 자신이 속한 사회에서 자신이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행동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이 사람들과 어떤 사람들과 만나느냐에 따라 너무나 달라집니다. 친구들을 만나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편안해지고 또 예전에 하던 그런 언어 습관들이 막 튀어나오죠. 그리고 우리가 가족들 때, 가족들과 있을 때의 모습이 또 다르고요. 또 교회에서 성도들과 만날 때의 모습이 너무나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람들은 왜 이러한 외식을 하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을 의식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러한 고민을 하며 살아갑니다. 특별히 우리가 교회에서 외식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다른 사람에게 들키지 않고 싶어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습니까? 주일 아침에 예배 드리기 전에 이 부부싸움을 하더라도 교회에 오면 어떻습니까? 정말 사이가 좋은 부부처럼 보이려고 하죠. 네. 교회 와서도 막 싸우는 부부는 없습니다. 막 인상을 쓰고 막 욕을 하고 누가 잘났네, 누가 잘못했네 싸우지 않는다라는 거죠.
우리가 직장이나 학교에 가서 또 회사에 가면 때로는 우리가 술 한잔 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담배를 피울 수도 있고 또 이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주일에 오기 전에는 어떻게 합니까? 깨끗하게 씻고 또 이런 모든 냄새 흔적들을 다 지워버리죠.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성경 한 구절 읽지 않고 묵상생활 하지 않고 하루에 십 분도 기도하지 않지만 주일에 오면 어떻습니까? 기도하는 모습, 또 경건한 모습, 거룩한 모습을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려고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러한 행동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예, 바로 우리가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홀로 있을 때, 우리가 교회에서 벗어나 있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지 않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행동하지만 교회라는 곳에 오면 다른 성도들이 있고 또 그들이 나에게 향한 이 기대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늘 조심하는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외식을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 더 깊은 본질적인 마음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에게 이 나의 신앙이 좋은 것을 보여줌으로 만족함을 누리기 원하는 우리의 본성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자신의 믿음과 신앙이 다른 사람에게 좋게 평가를 받을 때 굉장히 만족해합니다. 야, 집사님 믿음이 참 좋아 보이세요. 야, 장로님 정말 하나님 앞에 잘 살아가시는군요. 야, 우리 권사님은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야. 이런 평가를 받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뿌듯합니다. 만족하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우월감을 느낍니다. 그렇지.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기도하는 사람이야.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경건한 사람이야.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이지. 우리가 이러한 우월감, 만족함을 누리기 위해서 때로는 외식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외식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솔루션은 무엇이냐면 너희가 겉을 자꾸 아름답게 하려고, 겉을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하지 마라라는 겁니다. 어디에 더 신경을 쓰라는 겁니까? 안을 깨끗하게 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거룩해지고 정말 우리의 내면이 정결해지는, 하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냄새가 나는 그 일에 힘쓰고 노력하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다른 사람 신경도 쓰지 않고 배려도 하지 않고 마음대로 활동하고 생각하고 말하자는 것 아닙니다. 교회에서 지켜야 할 예의가 있고 상대방을 배려해야 할 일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내면을 깨끗이 하는 것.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이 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문제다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정말 여러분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의 생각을 정결하게 위하여 노력하고 있으신가요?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외면이 아닌 내면에 더 신경을 쓰는 자들이 다 되셔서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진정한 자유로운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합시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외식을 버릴 수 있는 방법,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사랑할 때 우리가 진짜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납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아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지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될 때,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 누가 우리를 자유롭게 만들어 주신다고요? 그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거룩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거룩을 뭐라고 정의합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거룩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거룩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여러분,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당연히 어렵죠. 이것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외식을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데 그게 어려우니까 사는 게 아니라 사는 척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 너무나도 자주 듣습니다. 그 말씀 이해도 갑니다. 그렇게 살아야지 생각도 합니다. 근데 진짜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 원수로 여겨지는 사람을 만나면 사랑이 잘 되던가요? 잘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이 느껴집니다.
저 사람 예수 믿은 지 이십 년, 삼십 년 되었는데 아직도 참 누구를 미워하고 증오하네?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듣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우리의 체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척을 하죠. 미워하는 사람을 용서한 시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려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외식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외식하는 자에게는 화를 선포하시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거룩해지기가 참 힘이 든데 어떻게 하면 그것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점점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우리의 사랑이 점점 더 깊어지게 될 때 우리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외식을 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사랑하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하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하게 됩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주의 깊게 듣게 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통화를 할 때, 아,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나. 그 사람과 만나서 데이트를 하고 식사를 할 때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평생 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어떻습니까? 아내가 꽃을 좋아하면 꽃을 보러 가게 되죠. 내가 평생 먹어오지 않던 음식이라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함께 먹자 그러면 그것을 먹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의 힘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이런 삶의 변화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죄인된 우리의 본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합니다. 싫어합니다. 우리는 태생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싫어하는 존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람을 너무 좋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존재들입니다. 아담이 죄를 범한 이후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싶어하는 존재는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거듭날 때, 그래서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게 되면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라는 거죠. 그러한 마음이 강하게 일어나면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잘못된 습성들, 죄악의 모습들을 끊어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아, 이거 하나님이 안 좋아하시는 거지. 이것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 거야. 이러한 부분들을 스스로 정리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어떻습니까? 이 예배 드리는 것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괴로운 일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정말 고문과 같이 여겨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말이 달라지죠. 하나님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예배가 기다려집니다.
빨리 예배 가고 싶죠. 예배 때 찬양하고 말씀 듣는 일에 집중하게 됩니다. 왜요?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기에 우리가 그 일을 최선을 다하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의 모든 부분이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새벽 기도하는 문제, 우리가 십일조를 주님께 드리는 문제, 교회 나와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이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을 사랑할 때 기쁨과 즐거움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것이 짐이 되고 힘이 되고 부담이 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그것이 기쁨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하고 있으신가요? 그래서 정말 날마다 주일이 기다려지고 예배가 사모가 되고 정말 예배 드리기만 하면 좋고 찬양만 불러도 은혜가 되고 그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 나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있으십니까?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즐거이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정말 즐겁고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느라 불편하고 힘들고 부담이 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외면이 아니라 내면에 신경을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며 외식하는 자들에게 화를 선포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늘 외면이 아니라 내면에 더 신경을 써야 하고 정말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는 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거룩하게 만드는 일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으로 하는 것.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 우리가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이 신앙의 모든 행위들이 기쁨과 즐거움이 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짐처럼 여겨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힘들고 괴로운 것이 아니라 정말 즐겁고 행복한 그 사랑의 모든 행위로 변하게 된다라는 거죠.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자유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정말 이러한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통하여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시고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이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온 맘 다해 함께 찬양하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 알기 원하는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마음 다해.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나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 알기 원하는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우리 시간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사람들 눈을 의식하며 정말 외면에만 신경 쓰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며 내면을 깨끗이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생활이 사랑과 기쁨과 즐거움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러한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고요한 시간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운 신앙생활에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아버지, 사람의 하나님 눈을 의식하며 외면을 하나님 쳐다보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우리의 내면을 가꾸어가며 내면을 깨끗이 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하나님, 외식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결하고 아버지 깨끗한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정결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이 거룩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내면이 아버지 깨끗해질 수 있도록 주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온 맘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할 때 아버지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의 행위들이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 될 줄로 믿사오니 주의 아버지 억지로 하는 신앙생활, 짐이 되는 신앙생활, 아버지 하나님 부담이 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 되는 신앙생활 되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당신 것이니 주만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정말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자유롭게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즐겁고 행복한 하나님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당신 것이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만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운 신앙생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며 외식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외면보다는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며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마음이 거룩해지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하는 신앙의 모든 행위들이 아버지 부담이 되고 힘이 되고 짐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자유를 누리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든 제자들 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나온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모든 물질과 헌신 주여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